손 흔들라 했잖아. <laughs> 아, 이러면서.
뭐 이어서
자, 이제 두, 자, 세 커트 남았거든. 저 앞에 이제 우리 디지털 박물관 저 짓는데 앞에 주랑 찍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박기강 선생 앞에서 이제 두 분이 딱 서 있는 거예요.
네. 편집 잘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자, 마지막에는 내가 맨, 그 멘트를 알려줄 때 그때 하면 돼요. 광고는 뭘 할까? 광고는 건강한 도시 남녀를 위해 금오산 헛개수. 오케이?
<laughs> 검사 섞일 수 있나?
있어요.
아, 있어요?
예. 네. 하여튼 금오산 헛개수. 우리 금오산 날리고.
아,
자, 그럼 제가 저게, 저기 오면 내가 이 앞에서 저 배경을 찍을 거예요. 우리 지역에 저런 거 하고 있다는 힌트 날리고. 저, 저, 예.
그냥 뛰기만 하면 돼요. 이번에도.
예. 아니, 자, 두 컷 남았어.
아직.
자연스럽게 여기로 들어갔다 나오면 돼요. 정자 들어갔다 나와요. 자, 달려나오십시오. 자, 제가 바로 화면을 눈을 뜨고, 자, 오늘 건강한 도시 남녀 달린 소감 어떻습니까? 그러면, 자, 금오산 도시는 건강남녀 최고입니다. 금오산 흑개수 화이팅! 이렇게. 내가 속았다 버리면. 자, 하나, 일단 뭐 거기 숙이고. 자, 바로 하면요. 건강한 도시 남녀 화이팅!
건강한 도시 남녀 화이팅!
건강한 도, 건강한 도시 남녀 화이팅! 건강 구미 도시 남녀가 안 낫겠어요? 건강한 구미 시민 화이팅! 자, 그럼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하나, 둘, 셋.